안녕하세요. LH 청년기자단 칠 기 오지원입니다. 오늘은 LH의 주거복지 중 공공지원 민간 임대주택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마이홈에 들어가 보시면 주거복지 서비스에 주거복지 안내에 임대주택을 눌러보면 다양한 임대주택 종류들이 나옵니다. 그중 오늘 알아볼 주택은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입니다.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이란 정부의 지원 정책으로 LH 등 기업에서 공급하는 임대주택을 의미합니다. 과거 뉴스테이로 불린 임대주택인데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은 큰 문제가 없다면 의무 임대기간인 팔 년 거주를 보장하고 시세의 구십 퍼센트에서 구십오 퍼센트의 임대료로 일반 공급을 하며 청년, 신혼부부 등과 같은 주거지원계층은 시세 대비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오 퍼센트 시세로 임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가장 좋은 점은 임대료 상승률에 변동이 없다는 점인데요. 과거 뉴스테이는 임대료 상승률이 오 퍼센트 이내로 제한되어 있었던 반면 공공지원 민간 임대주택은 임대료의 변동이 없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현재 LH의 공공지원 민간 임대주택 시범 사업단지 목록은 부산 연산, 고양 삼송 등 점차 확대하고 있습니다. 위에 말씀드린 것처럼 공공지원 민간 임대주택은 청년, 신혼부부 등등 초기 임대료가 시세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오 퍼센트로 임대할 수 있으니 청년층들에게도 정말 좋은 주거복지라고 생각됩니다. 또한 최근에는 역세권, 대학 인근 등 청년층 수요가 많은 곳에 입지해 있다고 하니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살펴보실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입주 자격을 설명드리면 무주택자 우선이고 공급 물량의 이십 퍼센트 이상은 청년, 신혼부부 등 주거지원계층에 특별 공급됩니다. 간단한 신청 절차를 보시면 입주자 모집 공고를 보고 신청을 해서 입주자로 선정이 되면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입주하면 됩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는 각 사업주체 홈페이지 등을 통해서 볼 수 있는데요. 저는 LH 마이홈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마이홈에서 공공주택 찾기를 눌러보시면 입주자 모집 공고를 보실 수 있는데요. 임대 종류에서 공공지원 민간 임대주택을 누르고 지역을 설정한 뒤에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공공지원민간임대주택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와서 보실 수 있습니다. 공공지원민간임대주택에 대해 더 자세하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 마이홈 홈페이지와 공공지원민간임대주택 홈페이지 등이 있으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드린 정보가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들로 가져오겠습니다. 안녕.